자, 십삼 번. 어, 열 전도율이 가장 좋은 것. 그러니까 열 전도가 잘 되는 것, 철, 은, 니크롬, 알루미늄. 여기서 은이 되겠어요. 근데 요 은은 이 전기 도전율도 아주 작습니다. 그래서 전기도 제일 잘 통하는 금속이죠. 어. 그래서 은의 고유저항 같은 경우는 일 점 육이에 십의 마이너스 팔 승의 오 미터. 그래서 지구상에 가장 고유저항이 적은, 즉 전기장이 적어서 전기를 잘 통하는 그러한 금속이죠. 근데 이게 열도 전도가 참 잘 돼요. 열도. 그래서 양쪽 다 아, 도전율이 가장 큽니다. 자, 그 다음에 십사 번은 어, 이백 와트 전구를 어, 우유색 구형 글로브에 넣었을 때, 그러니까 구 모양의 글로브에 넣었다 그런 뜻이야. 음? 자, 그래서 반사율이 삼십 퍼센트, 투과율이 오십 일 할 때 글로브 효율인데, 일단 여기서 빛이 닿으면 여기서 반사가 돼. 그 반사율이 로예요. 들어오는 광소. 그 다음에 여기서 투과율, 이것이 타우야. 그럼 이 효율은 얼마냐? 자, 우리가 효율을 에타를 한다면 일 마이너스 로. 이게 들어가는데 여기서 쪼이는데 일부가 반사한다. 그걸 빼야겠지. 그 중에서 얼마가 투과가 되느냐? 이게 글로브 효율이에요. 그래서 몇 프로냐 했으니까 여기다 백을 곱하자 그런 뜻이야. 어? 아, 아, 전체가 그냥, 음, 나와 있군요. 몇 프로가. 자, 그러면 대입을 한번 해봅시다. 자, 투과율이 오십 퍼센트. 여기는, 어, 백으로 해줘야겠죠? 어, 전체를 백으로 볼 때. 그래서 반사율이 삼십 퍼센트. 그러면 얼마가 돼요? 이건 칠십이 됩니까? 칠십이 된 오. 그래서, 어, 요게 곱하기 얼마? 몇 프로? 백 퍼센트를 해주자. 그러면 얼마가 됩니까? 이게 대략 그러니까 칠칠이 사십구에서 뭐 일 번이 되겠군요. 칠칠이 사십구에서 일 번. 네. 자, 십오 번은 어, 형광 방전 등의 효율이 가장 좋으려면 주위 온도와 관벽 온도는 각각 어느 정도가 적당한가 했는데, 어, 주위 온도는 이건 이십오 도죠. 어, 관벽은 사십 내지 사십오 도에서 어, 이 번이 되었습니다.
에, 그림과 같이 광원 S로 단면의 중심이 O, 어, 원통형 연돌을, 이게 연돌이군요. 결국 여기서 이런 모양으로 지금 예, 연돌이니까 굴뚝이다 그런 얘기야. 굴뚝. 어? 굴뚝. 그러면 요 P점의 조도는 얼마입니까 했는데 어, 여기에서 십 도와 요놈의 이십 도니까 여기는 몇 도가 돼요? 어? 몇 도가 돼? 백오십 도죠? 어, 백오십 도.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지금 십 미터의 아로가. 어, 그렇죠. 그러면 이 경우는 여기를 의미합니다. 요 면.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여기에 대한 요 각도. 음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직각을 한다면 어, 여기가 백오십 도니까 여기는 몇 도가 되죠? 예, 삼십 도가 돼요. 이게 예, 직선이 백팔십 도니까 백이십이면 삼십 도. 그러면 여기에 대한 요 면에 대한 요걸 얘기하는 것이야. 그러면 여기에 대한 요각은 코사인이 되는 거죠. 어, 그래서 우리가 거리의 역자성의 법칙, E는 이퀄 거리 제곱에 반비례한다, 광도에 비례한다. 그 다음에 여연의 법칙, 코사인 세타에 관계있다. 이걸 적용합니다. 따라서 알오가 얼마입니까? 지금 알오가 십 미터 제곱. 자, 광도가 얼마입니까? 예, 천 칸델라. 그 다음에 코사인 삼십 도는 얼마입니까? 아, 이분의 루트 삼. 그래서 이게 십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 영 점 팔육육, 팔 점 육육이 나오겠죠? 그래서 럭스이다. 이게 거리 역자성의 법칙과 여연의 법칙이 적용됩니다. 따라서 삼 번이 되겠어요. 십육 번은 삼 번이다.